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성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분은 서성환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교회에서 햇수로 한 11년 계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육전도사부터 해서 전임전도사, 또 목사, 부목사까지 해서 11년 동안 너무나도 귀하게 사역을 하셨고, 또 독일에도 계셨고, 또 제주도에서 또 목회를 하셨습니다. 제주 사랑숨결교회 지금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고요. 지금 이제 나오실 때 보면 보통 이렇게 양복 입고 나오시는데 양복을 안 입으셨어요. 어쩌시려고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내가 수도사라서 어쩔 수 없네 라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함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너무 오랜만에 뵙잖아요. 우리 큰 박수로 맞이합시다.
할렐루야. 참 반갑습니다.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것 같습니다. 저는 1975년 우리 영주교회 창립 22주년 해에 이곳에 와서 32주년 해까지 교육전도사, 전임전도사, 그리고 부목사로 일했습니다. 우리 영주교회는 제 목회의 고향과도 같습니다.
아버님 같은 최중해 목사님을 위시해서 그때 그 성도들과 그 사역들은 언제나 저희의 그리움이고 보람이고 그리고 기쁨입니다. 한 나무꾼이 깊은 산속에 나무라 갔다가 큰 나무 밑에서 두 노인이 바둑 두는 걸 구경했대지요. 바둑판 위에 돌을 올려놓으면 그 돌이 호랑이로도 변하고 용으로도 변하고 바퀴벌레로도 변하고 그런 아주 신기한 바둑이었어요. 그런 바둑을 한판 구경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부모님과 아내와 친구들은 찾을 수 없고 웬 낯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낯선 사람들이 집안과 동네에 가득했대요. 자세히 보니 그게 다름 아닌 자신의 아들과 손자들이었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돌아와 보니까 이제 제가 아는 우리 영주교회의 레전드가 되신 어른들보다 저를 이야기로만 듣던 분들이 더 많아 보입니다. 소망 중에 참 곱게 늙어가시는 여러분들의 모습, 또 활기차게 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이상엽 목사님과 여러 성도들의 모습이 정말 보기에 좋습니다. 참 감사하고요. 할렐루야, 아멘. 창립 70주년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영주교회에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라는 이 말씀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매우 시적절한 감사한 말씀이죠. 70년은 여러 가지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아브라함은 70대에 임한 그 위대한 그 부름을 온 마음으로 헌신했죠. 이스라엘 민족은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은총을 받기도 했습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총의 역사가 이 70년이라는 숫자 속에 담겨 있는 셈입니다.
우리 영주교회 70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70년을 산 거예요. 한국전쟁 휴전 직후에 부산 영주동 피난민들의 판자촌에서 시작해서 3년 후 이곳 후암동 호박밭에 첫 번째 교회를 건축하고 두 번째 교회에 이어서 세 번째 교회를 건축하면서 우리 주님의 복음을 세상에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 주의 종들과 수많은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헌신해 왔습니다. 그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련도 소망 중에 기도와 인내로 통과하였고 우리의 헌신보다 훨씬 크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신 기간이 이 70년 세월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은혜의 터전 위에 70주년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우리를 부르시고 쓰시려고 이 70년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말씀을 받으면서 심장이 두근두근 새로이 뛰고 심쿵심쿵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들의 빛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르렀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 위에 임하였다고 말씀하기 때문이죠. 이미 70년 동안 모든 은혜로 우리 영주교회를 이끌어 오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영주교회로 새로운 역사를 펼치시기 위해서 이 70주년의 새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어찌 뜨겁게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 말씀에 순종해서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겠습니까? 에베소 2장 19절에서 22절 말씀을 새로이 받아야 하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으로 우리 영주교회 성도들이 서로에 대한 신앙 고백적인 공동인식, 컨센서스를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영주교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곁에 있는 성도들은 누구인 것입니까? 이 신앙 고백적인 인식이 분명치 않으면 우리에게 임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이 은혜는 감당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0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본석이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누가 뭐래도 더 이상 외부인도 아니고 떠돌이 나그네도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비롯한 세상의 모든 교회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똑같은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의 성도들은 어떤 누구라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 하나님의 가족인 것입니다. 너무나도 분명한 복음의 말씀이죠. 에베소 교회 같은 이방인들의 교회들도 하나님의 성도로 인동하지 않고 교회 외부인과 떠돌이 교인 정도로 취급하던 시대에 예수님의 대속의 복음에 따라서 아주 선명하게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영주교회 성도들 중에 스스로 나는 외부인이야, 나는 아웃사이더야 이렇게 자처한 분은 없겠죠. 어떤 교회 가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영주교회의 오랜 성도들, 그래서 내가 영주교회의 주인이지 하시는 성도들 중에 처음 온 성도들이나 다른 성도들을 외부인이나 떠돌이 정도로 생각하는 분은 없겠죠. 만에 하나 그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당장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수도원이 있었대요.
한때는 아주 크고 유명한 수도원이었지만 시대의 변화에 밀려서 그 수도원은 쇠락에 쇠락을 거듭했답니다. 그래 이제 한 10명 남짓 수도사만 남게 되었대요. 수도원 원장은 자기에 대해서 수도원이 폐쇄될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운 마음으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였답니다. 그러다 아주 먼 곳에 아주 훌륭한 수도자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갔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찾아갔겠죠. 자기 수도원의 사정을 다 말하고 어떻게 하면 이 수도원을 살리고 부흥시킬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수도자는 눈을 감고 한참 동안 기도한 후에 이렇게 말했답니다. 당신들의 수도원에 메시아가 계시는군요. 당신들의 수도원에는 메시아가 계시는군요. 수도원장은 자기 수도원으로 돌아와서 수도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메시아가 계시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이 수도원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안에 메시아가 계시다니, 그게 누구일까? 원장님일까? 주방수도사님일까? 아니면 필경수도사님이실까? 서로가 서로에게 저분이 메시아일지도 모른다고 하는 그런 생각에 말과 행동을 더 믿음에 합당하게 하려고 애썼다고 합니다. 얼마 후에 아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대요. 그 수도원에 메시아가 계신다는 소문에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었고, 그 수도원에서 서로가 서로를 메시아로 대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수도원에 입회하려는 사람들도 늘어나 그 수도원은 부흥을 넘어서 새로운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묻습니다. 우리 영주교회 성도님들에게 영주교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곁에 있는 성도들은 여러분들에게 누구입니까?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 주님의 몸이며 우리는 그 지체인 것이죠. 여러분들 이것을 믿습니까? 사람들은 때로 자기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저 자기 문제에 푹 빠져서 자기 앞가림하느라고 바빠서 그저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서 내 옆에 누가 있는지도 잘 모를 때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가족들에게서도 그렇고요. 교회 안에서도 자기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오래 같이 있어서 다 아는 것 같은데 사실은 전혀 모르는 사람일 때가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곁에 있는 성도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신 그 사람 아닙니까? 사도들과 선지자들도 이를 믿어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전했고, 우리는 그 믿음의 터 위에서 이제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아닙니까? 그러니 얼마나 귀하고 소중합니까? 오늘 한번 옆에 있는 분들을 잠깐 서로 바라보실까요? 한 30초만 바라보시죠. 어떠십니까? 30초 바라보기도 쉽지 않죠. 30초를 그렇게 찬찬히 바라보고 1분도 좋고 30분도 좋고 그냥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흐뭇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게 성도들인 거죠.
내 곁에 예수님이 사랑한 사람이 있다니, 이건 기적 같은 축복인 거예요. 그냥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성도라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한 어떤 이유로라도 결코 미워하고 시기하고 무관심할 수 없는, 참으로 사랑하고 존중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모두는 서로에게 그런 사랑을 주고 받는, 그리고 나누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서로 바라보면서, 아, 이 사람은 나의 사랑이야. 이 사람은 나의 희망이야. 이 사람은 나의 위로이고 이 사람은 나의 축복이야. 그게 성도들이에요. 그게 한 교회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고, 그런 성도들이 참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인 것이죠. 그 사랑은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22절 말씀에서 아주 구체적인 열매로 맺어질 수 있게 됩니다. 이 말씀에는요, 놀랍게도 안에서라고 하는 말씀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이 짧은 두 절에 안에서라고 하는 말이 네 번이나 나와요. 그만큼 그 안에서라는 말이 중요하고 강조되고 있다는 거죠. 그의 안에서, 주님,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연결하라. 예수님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라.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라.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라.
안에서라는 말과 같이 함께라는 말이 강렬하게 강조되고 있어요. 안에서 함께. 우리 영주교회가 땅에 있는 하나님 나라 가족으로 세워지는 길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길이 아니면 우리가 예수 안에서가 아니면 한 가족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이 될 길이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희망이 되고 축복이 되는 길이 없습니다. 함께 오랫동안 만나지만 그래서 대면대면해지고 시큰둥해지고 사랑이 식어가는 것이죠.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 안에 예수님이 계시게 되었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이 지금 계시나요? 예수님이 계시는 사람, 가슴이 따뜻하고 너그러워지고 참으로 기뻐할 줄 알고 참으로 감사할 줄 알게 되죠. 모든 것에 집착하지 않고 섬겨주게 되죠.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지 않는 사람은 그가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었다고 해도 그 별거 아닙니다. 좀 살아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요. 그 세상에서 무엇이 되었든 예수님이 그 안에 있지 않으면 그거 다 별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영주교회 안에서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속에 누가 계시는 거냐 하는 것을 알아보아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과 내 곁에 있는 사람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같은 분이시에요. 이제 여러분들은 다른 성도를 보시면서 그 사람만 보지 말고 그 사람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 예수님이 보여야 비로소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서 함께 가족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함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거예요. 다른 성도들 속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 저 사람은 나보다 이게 못하고 저게 못하고 제 얘기나 하죠. 사랑할 수 없게 됩니다. 참 사람이란 게 묘해서 그렇게 되더라고요. 다 자기 잘난 멋에 산다고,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고 잘났고 자기 없으면 이게 곧 무너질 것 같고 그런 착각 속에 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먼저 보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고 믿고 감사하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세요. 그러면 그 성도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 땅에서 실현되게 됩니다. 어두움이 땅을 덮을지라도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워도 하나님이 빛으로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라들이 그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그 광명으로 나오게 될 것이라. 말씀이 분명히 약속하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창립 70주년은 여러분들을 향한 새로운 은혜요 사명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예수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가면서 이 은혜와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고 함께 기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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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우리 영주교회를 세우시고 주의 복음으로 사람들을 모으시고 그 안에 예수를 심어서 서로 안에서 예수님을 보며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에 맡겨주신 사명을 향해서 함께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70년의 은혜의 터 위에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또 새 역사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함께 사랑하며 섬기며 이 길을 잘 걸어가서 주님의 빛을 온 세상에 비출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